야심한 밤에 어딜 그렇게.
상관없는 쿠키는 비켜라!
어르신?
불렀나?
도망쳐도 의미 없어요. 어르신이 보면 기절할 만한 거 보여줄게요. 일단 일어나요. 솔직히 이제 슬슬 두 분 우결 끝내려고 어제 우결 연장권 좋아요 이천 개로 늘렸는데 이건 연장이고 뭐고 컨텐츠 때려치우고 그냥 찐결합시다.
자, 들어가자.
자, 여기 도장 찍기만 하면 돼요. 혼인신고서.
응.
설마 진지하게 찐결 고민 중이신 건가?
미스틱 플라워 쿠키.
어? 진짜 설마 찐결혼 이야기하려는 건가?
가보자, 가보자.
당장 베어버릴 테다!
어? 어? 이 새끼 뭐야?
부부싸움?
엄마.
엥? 엄마?
뭐야?
쿠키런 킹덤 이 기세로 가자!